암호화폐 거래의 보안 혁신은 점점 더 복잡해지는 디지털 환경에서 사용자를 보호하는 혁신으로 새로운 수준에 도달하고 있습니다. 가장 큰 혁신 중 하나는 다중서명 알고리즘의 사용으로 각 거래는 여러 당사자의 승인을 요구하여 한 사람이 전체 통제할 위험을 줄입니다. 이는 대량의 암호화폐를 관리하는 기업과 조직에 특히 유용해집니다. 또한 하드웨어 지갑과 비수탁 지갑의 통합은 사용자가 자산을 오프라인으로 유지하여 사이버 공격으로부터 보호할 수 있게 합니다. 이 지갑은 거래가 이루어지는 정확한 순간에만 인터넷에 연결되어 잠재적인 해킹 노출을 최소화합니다. 또 다른 주요 혁신은 거래의 합법성을 자동으로 확인하고 의심스러운 활동이 발생할 경우 경고하도록 설계된 보안 스마트 계약의 구현입니다. 이 계약은 또한 손실이나 도난의 경우 복구 조항을 포함할 수 있어 전례 없는 추가 보호 계층을 제공합니다. 마지막으로 제로 지식 증명 zk-SNARKs는 민감한 정보를 공개하지 않고 검증 가능한 거래를 수행할 수 있게 해줍니다. 이 기술은 개인정보를 강화할 뿐만 아니라 사용자의 보안을 저해하지 않고 규정을 준수할 수 있게 해줍니다. 이러한 혁신으로 암호화폐 생태계는 각 거래가 보호되고 모든 사용자가 완전한 신뢰를 가지고 운영할 수 있는 강력한 보안 시대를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. 그러니 그 특정 주제에 대해 아래에 귀하의 의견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저는 100% 확신합니다. 운이 우리와 함께할 것이며 이러한 보안 혁신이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동전을 보호하는 데 상당한 안심을 제공한다는 것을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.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나요? TokenLabs 네트워크에 들어가서 당신만의 토큰이나 밈코인을 만들어 보세요. 잊지 말고 저희를 팔로우하세요.